안녕하십니까. 김천시 노인지회장 이부화입니다. 최근 뉴스를 보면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발생한 지 두 달여 만에 WHO 세계보건기구에서 팬데믹 세계 대유행병으로 지정 선포가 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110개국 12만 명 확진자가 발생하여 4,300여 명이 사망하였고, 우리나라도 전국적으로 계속 확진 환자가 나오고 특히 경북 대구의 신천지 교회 예배 관련 많은 감염자가 발생이 되어 안타깝고 고령인 우리 회원들의 건강이 매우 우려됩니다. 이 사태에 정부의 대응에 대한 논란도 많지만 우선 시민이 힘을 모아 조속한 시일 내에 종식이 우리의 최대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지회에서는 지난 2월 19일부터 전체 522개 경로당을 폐쇄하고 노인 대학 입학, 재능나눔 활동, 노인 일자리, 체육클럽 봉사활동 등 모든 행사를 중단하고 행정기관의 협조를 받아 마스크, 소독약을 최대한 확보하여 취약 회원들에게 배부하였고, 면동 분회장, 사무장에게 제가 일일이 전화하여 경로당 회장님들에게 코로나19 예방수칙을 홍보하고 실천하도록 당부하였고, 사무실 직원들을 2개조로 편성해서 읍면동 분회장, 사무장에게 전화를 통해 예방과 상황을 점검해오고 문제 발생 시에 업무에 공백이 없도록 대처를 했습니다. 경로당 행독범위 31명을 2개조로 편성, 격일제로 출근토록 하고 경로당 폐쇄 여부, 회원들 특이 동향, 외부에서 마을 방문객이 있는지 파악하는 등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3월 9일에는 긴급 회장단 회의를 개최하여 시장님 이하 공무원들이 비상근무를 하는 안타까움을 보고 뜻을 모아 300만 원 성금을 전달한 사실도 있습니다.
실시간 정부의 코로나 현황 발표에 대한 저희 소견을 말씀드리면 확진자에 대한 사망 비율이 낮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현재까지 66명이 사망했는데 그게 적다는 말인지 묻고 싶고, 사망자 대다수가 지병이 있는 노인이라는 점을 강조하는데 사태의 심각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인 회장으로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노인은 좀 일찍 죽어도 된다는 뜻이 아닌지 되묻고 싶습니다. 끝으로 코로나19 증상에 대한 홍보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현재 발열, 기침만 강조하는데 일반 감기에도 이와 유사합니다. 시민들이 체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구체적인 증상 사례 홍보가 필요하다. 무엇보다 이 난국을 시민 모두가 힘을 모아 극복하는 길만이 김천 시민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